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하루 하나님 앞에 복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왕이 된 사울, 그리고 그 왕이 된 사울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미 사무엘을 통하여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자로서의 사울이 선택되어졌을 때에 어떠한 불량자들의 이야기도 있었지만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의아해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사울을 높이 세우며 왕으로서의 권위를 부여하는 장면이 말씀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요단강 동편 땅 길르앗 야베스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죠. 바로 그들에게 전쟁을 일으키며 쳐들어왔습니다. 암몬 왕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암몬 왕뿐만이 아니라 그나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은 이스라엘이 정말 아무가 모래알 같은 민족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앞서 사사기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사사기에서의 전쟁은 전민족적인 전쟁이 아니라 그나마 드보라라는 사사 때 6지파가 함께 합심하여서 싸웠던 전쟁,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입다라든지 그 다음에 기드온이라든지 함께 싸운 것 같지만 에브라임이라든지 뭐 몇 지파 연합돼서 싸운 것밖에 없어요. 그만큼 함께 모여서 싸운다라는 것은 지금의 이스라엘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형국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것을 잘 알기에 암몬이 이스라엘을, 길르앗 야베스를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성결의 신앙은 하나됨입니다. 오늘 그날이 가까울수록 진정 한 세대 전의 진리를 우리가 부여받아 그 진리를 붙들고 있는 우리들, 각자의 개교회로 나뉘어져서 서로 자신의 교회만 생각하고 살아간다라면 오늘날 이 진리를 드러내기에는 요원할 것입니다. 다시금 참된 진리가 온전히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저는 이 한국 땅에 나아가 아시아와 열방을 넘어 하나님의 승리의 신앙의 깃발이 온 세계 위에 나부끼는 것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국교회가 사용되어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로부터 오늘 우리 서울 소망교회 성도님들이 먼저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승리의 신앙으로 무장되어지는 은혜가, 하나 되는 은혜가 성결 신앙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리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와 베냐민의 관계는 앞전 사사기 21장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백성이 한 지파가 멸족을 당할 위기에 처해졌을 때 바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전투에 참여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여서 그때에 바로 딸들이 길르앗 야베스의 딸들을 뺏어오는 또 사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잘못된 판단이었으며 암울한 역사의 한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암울함 속에서도 끈끈한 정들이 있는 거예요. 바로 길르앗 야베스의 어려움이 처해지게 되었을 때 기브아 곧 베냐민 땅으로 넘어와서 도움을 청하였을 때 백성들이 소리 높여 울고 있더라라는 이 말씀의 의미가 하나님 말씀의 배경 속에서 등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친인척과 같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어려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의 부으심을 통하여서 한 결의 곧 두 마리의 소를 각을 내어서 각 그 지파에게 보내어서 모두 모이라는 왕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왕의 위엄, 왕의 권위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지게 되었을 때 가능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 모든 각된 소의 한 모습, 이렇게 나뉘어진 소의 모습을 바라본 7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두려움이 바로 그 백성들에게 임하여지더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리더십은요, 교회의 리더십, 특별히 우리 공동체의 리더십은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람이 만들려고 해서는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온전히 임하여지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있다라면 바로 그때의 백성들은 그리고 성도들은 순종하게 될 것이며, 우리가 꾸준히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사랑하는 목사님들에게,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임하여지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하나님의 참된 리더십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이끌어 나아가는 역사가, 또 그로 말미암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역사가 우리의 교회 가운데 늘 임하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였을 때에 놀라운 승리가 경험되어집니다. 다시금 오늘 이 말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 시대, 하나됨이 점점 더 약해져 가는 이 시대에 다시금 성결의 신앙, 승리의 신앙을 온전히 회복하여서 하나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됨의 역사는 바로 성령으로 임하여서 이루어짐을 우리는 지난 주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아 알았습니다. 성령이, 생명의 영이, 거룩한 불의 정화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게 되었을 때에 마가의 다락방 그 120문도를 하나 되게 하신 것과 같이 온전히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바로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여지게 될 것이니, 오늘 내 삶에 내 마음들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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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되어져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의 역사 속에서도 그 모든 마음들이 하나로 모두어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승리하며 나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세상 한가운데 참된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는 오늘 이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다리네. 하나님의 방법을 난 신뢰해. 그분은 신실.